어, 무언가가, 어, 뭐야?
아, 이 말핑이구나. 역시 그렇구나.
어, 가죠? 가는 게 좋겠고. 뀨!
어, 애들이 한 대씩인데
어, 저거 놓치면 아까운 데스? 어, 나이스.
해치웠다.
잡았다.
잘했어.
아, 절로 가자, 그러면. 이득이다.
잡았다, 잡았다. 아, 도망가네. 까비. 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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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와! 이런, 이런 젠장. 이번엔 상진이가 린이군.
쟤를 죽일 수 있나? 나이스.
린 죽는다, 이거. 서버 렉인갑지. 어깨 두 명이 이럼. <laughs> 하루 이틀함? <laughs> 아, 원래, 원래 안 이럼. 갑자기 이럼. 나도 지금 개불편해. <laughs> 그럼 나가면 돼. 그건 안 되지. <laughs> 어, 케니스 컷? 오케이. 들어온나? 아! 아! 이 새끼, 이 새끼. 죽고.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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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시바가 살 수 있나?
시바 저거 못 살겠는데.
아, 살 수 있겠다, 살 수 있겠다. 아이고.
휴톤, 휴톤. 휴톤. 그 뭐야, 얘 공이야? 공인 것 같은데? 아! 아!
이건 뒤졌다.
아!
어, 살리려고 공을 썼는데 까마귀가 죽었구나.
아! 아! 깍!
이거는 벌, 이거는 쿨하게.
깍! 아, 씨발, 버그 뭐야.
어. 야, 이거 제작을 한번 해보는 게
어, 잡았다, 이거.
어, 뭐야, 이게, 이게 잡혀?
좋을까?
<laughs> 존나 웃기네, 씨발. 렉, 씨발.
야, 이거 제작 한번 하는 게 좋겠다, 이거.
<laughs> 렉 개웃기네, 씨발. 아니, 진심. 나도 방금 놀램. <laughs> 진행은 되잖아. <laughs> 게임 진행은 되고 있어.
응, 어, 진짜 존나 심했으면은 나갔지.
그냥 너희, 너희가 지고 있어. <laughs> 지고 있을 뿐이지 게임 진행은 돼. 하지만
감소석에.
그러니까 끝나고 나갈게.
<laughs>
미안해. 내 감수성이 <laughs> 미안해.
아이고, 늦어! 내가 늦어!
어? 먹었다.
<laughs>
<laughs>
<laughs> 씨발 존나 웃기네. 미안해. 끝나고 제접할게.
자, 양심 터진 새끼들이다, 진짜.
노양.
<laughs> 이런 게임이지.
갈라버려.
오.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게임이. 애들 어디 갔어?
와, 사라졌다.
아, 비행 떠 있구나 저거. 쳐. 따다다다다다다. 따. 딱, 딱, 딱. 짝딱. 이건 안 맞네. 딱, 딱.
음, 사람이 존나 많군?
어디선가 들려온 노예 목소리.
이건 렉 아니야. 정상적으로 대기궁한 거야.
노예 아닌데요, 오늘은. <laughs>
곧, 곧 노예잖아.
젠장. <laughs> 내일은 노예다.
아, 민트 그래도 민트 그래도 구분은 제대로 해야 돼.
억울해.
이미 몇 시간 뒤면 노예의 숨소리입니다.
그래, 구분 잘하네.
이건 너네가 시야 비어서 먹힌 거야. <laughs>
아, 하나하나 가르쳐줌, 이제. <laughs>
팩트로 때림. 팩트로 때림. 딱딱. 딱. 아!
트루퍼는 전지? 와, 이게 저게 막히네, 이게.
어, 어, 이런 쉣.
어, 가방에 막히네. 어.
이건 그냥 한타를 우리가 잘한 거야.
<laughs>
<laughs>
누구한테 설명해주고 있는 거임?
적군. <laughs>
<laughs>
저항해도 소용없대.
쟤네가 렉, 렉 때문에 게임이 진행이 안 된다 해서 지금 알려주는.
아.
물론 렉이 있는 건 맞음.
<laughs>
나 튈래.
빼자 빼자 빼자.
빠르게 파괴하죠.
<clears throat>
전지.
아니 지금 파수랑 호타루, 호타루래. 누구야? 시바 나 존나 까는데 저게 커버임? <laughs> 언더커버네. <laughs>
언더커버.
언더커버네. 오 점 친우. <laughs> 뭐야, 누가 먹었어 이거?
니가.
아, 나야? 미안.
니가.
이거?
미안. 니가?
니거?
이 새끼 인종 감수성 모자라네.
인종 감수성 또 뭔 감수성이야.
그것이 감수성이니까.
흑형이 울면 흑흑.
싸늘하다.
하나하나 다 설명해준다. 이건 우리가 전지를 먹은 거야.
<laughs> 나갔다.
<laughs>
오, 다 나갔어.
야, 이참에 저거 밀자.
오.
<laughs>
오.
<laughs> 족밥 컷. <laughs> 존나 웃기네 씨발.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본다.
야, 나가, 나가서 재매칭 해야 된다, 이거.
나가서 이제 외침으로 존나 지랄하고 있다.
어?
빨리 나가서 재미칭 해야 된다.
이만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호자, 그냥 호자 따고 밀어라, 이거.
오, 잘하는데.
오 씨발, 야 커뮤니티 존나 잘해.
어 뭐야? 야야 전투 입장하셨습니다.
빨리 빨리. 엄마 로딩 되기 전에 끝내라.
야 트립이야 씨발. 전투에 입장.
저 새끼 전판 트립임.
팀에 사람 팀에 사람 하나도 없는데 어 캐리스 들어왔어.
으악, 난데.
아이.
야 빨리 빨리 그냥 빨리.
야, 밀어, 밀어, 밀어. 집 없애버려.
밀어 밀어 밀어.
<laughs>
뭐야, 오 탈출임?
일 동안에 게임 끝난다 어차피.
아 이런 게임은 또 처음 보네 씨발.
오인 탈출함?
어.
들어오는.
지금 물갈이 돼버려.
쟤 로딩도 안 끝난 거 아닌가 저거?
두자 빠가 두자.
야 빨리 다시 다시 대기 박아라. 금마들하고 또 만나야 된다.
야 씨발 야.
야, 야, 제접해야 될
야, 야
너네.
것 같아.